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배울 작품은요, 바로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드디어 나온 고려가요의 동동입니다. 사실 이 강의를 제작하면서 제가 이미 동동을 만들어서 올린 줄 알았어요, 당연히. 근데 제가 아직 동동을 올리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빨리 동동을 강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동동과 같은 작품은요, 어, 고려가요 하면 가실이라던가 청산별곡 등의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월령체 가요로 부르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동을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월령체라는 것입니다. 월령체는 어떤 뜻이냐면 일 년을 어, 열두 달로 나누어 구성한 시가 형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월령체가 또는 어, 달마다 부르는 노래다 해서 달거리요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작품에 따라서는 서사를 포함하면 이제 열세 개가 되기도 하고요. 또는 달로만 하면 열두 개가 되기로 해서 각 연이 각각의 월, 그러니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세시풍속 또는 어떤 자연현상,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른 어, 아니면 명절이라던가 뭐 행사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고려가요의 특징 배웠듯이 고려가요는 굉장히 서민층의 노래, 그래서 굉장히 민요적인 특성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어떤 생활상이 굉장히 잘 월령체에서 드러날 수 있다는 게 이제 특징이고, 이 월령체가 정말 길긴 긴데요. 고려가요의 특성상 한번 배우고 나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고려가요이기 때문에 이렇게 열세 개 또는 열두 개로 분연, 연이 나눠져 있다는 것과 또, 어, 후렴구를 통해서 불러졌다는 어, 이 고려가요의 공통적인 특징도 이 동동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동동의 이 월령체는요, 첫 번째 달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십이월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의 흐름이란 게 우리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살고 또 그 다음에는 새롭게 일월이 오죠. 그래서 이 월령체는, 어, 뭔가 순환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월령체라는 건 어, 여기 동동 같은 경우가 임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 연모의 정, 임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임을 기다리고 또 이 사람은 내년에도 또 이어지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순환되면서 임을 영원히 기다리겠다는 이 주제의식이 자연스럽게 월령체라는 순환적인 형식에 녹아들어서 인간의 사랑도 이렇게 계절의 흐름 또는 시간의 흐름처럼 계속 순환된다. 이렇게 철학적으로 또 이제 어, 좀 더 거시적으로 살펴볼 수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동을 보면 아, 참 계절에 따른 자연의 변화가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어, 삶이란 뭔가, 어, 내가 보내는 시간이란 뭔가, 나는 또 내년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당시 고려 가요를 불렀던 그 고려인들의 소박한 정서 때문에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동동을 어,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동 같은 경우는 어, 동동, 북을 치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 동동은 고려 가요들이 그랬듯이 고려 궁중에서 행해졌던 어, 소각입니다. 그리고 이 동동은 춤을 추면서 기녀 둘이 어, 악기를 가지고 선창하는 그런 방식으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일정한 격식을 가졌던 궁중 노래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전문을 다 봤다는 전제하에 제가 어, 일월, 그러니까 정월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을한 곰배에 바짝고 복을한 림배에 바짝고 덕이여 복이야 호날 나자라 오소이다 아으 동동다리, 이렇게 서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 현대어풀이도 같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화면을 통해서 같이 봐주셨으면 합니다. 여기서 덕은 곰배가 무슨 뜻이냐면 뒤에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뒤에는 어, 은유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신령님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뒤에서는 덕을 신령님께 바치고, 바짝고는 바치고입니다. 복은 림배에는 앞에를 얘기합니다. 앞에 바짝고. 자, 근데 뒤라는 거는 어쨌든 보이지 않는 또는 믿음 이런 거라서 신령님인데요. 앞에는 보이는 믿음입니다. 누구일까요? 뭐 임금님 또는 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임에게 바짝고 바치고. 아, 그래서 이 화자는 덕과 복을 어, 초월적인 존재와 내가 사랑하는 님 또는 임금에게 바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구나. 그 다음에 덕이여 복이야 호날 나자라 오사이다. 이 말은 덕이며 복이라 하는 것을 나자라는 진상하러 드리러 오십시오라는 얘기입니다. 오소이다는 이전에 상대 높임이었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 이런 걸 보고 송축 또는 송도라고 합니다. 뭔가 덕과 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으 동동다리라고 이 고려 가요의 어, 제목이 된 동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후렴구고요. 이 앞에서는 어, 송축 또는 덕과 복을 기원하는 송도의 마음을 표현한 서사입니다.
또 삼음보의 율격을 가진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방금 본 이 서사 부분을 보면은 덕이란 곰배에 바짝고 복을한 림배에 바짝고 덕이여 복이여 혼을 나사라 오소이다. 이런 식으로 어, 삼음보의 율격을 대체적으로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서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노래를 시작할 때 바로 내용을 시작하기보다는 이 노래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원래 민요에서 불리다가 이 노래가 좋으니까 고려 궁중에서 격식을 갖춰서 불렀는데, 이 고려 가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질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이 동동을 공부한 사람은 알겠지만 이 내용 자체는 임에 대한 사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임과는 약간 떨어져 있는, 갑자기 왜 덕과 복을 바치지? 라는 노래는 궁중에서의 어떤 격식에 맞게 어, 송축의 의미를 담은 겁니다. 그래서 이 동동을 어, 임에 대한 사랑이라고 어, 주제를 잡았을 때 어, 서사 같은 경우는 약간은 이질적으로 볼 수 있고, 아, 이 서사가 송도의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고려 궁중의 노래로 쓰인 대표적인 증거가 되구나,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서사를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어, 정월 일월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정월 날인물은 아으 어저 녹저 하논데 누리 가운데 낙원 모마 하올로 열쉬어 아으 동동다리, 이렇게 시작합니다. 정월이란 거는 일월에라는 거예요. 예전에는요, 관형격 조사 뭐뭐을을 이렇게 시옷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날인물은 뭐냐면요, 냇물을, 냇물을 날인물이라고 합니다. 자, 일월에 냇물이면 여러분, 일월이란 건 아무리 음력으로 하더라도 굉장히 추운 뭐예요? 겨울의 냇물이죠. 이 겨울의 냇물은 아으 이런 거는 여음구죠. 어떤 감탄을 나타내는. 그래서 감탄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저, 얼었다, 녹았다 하는데, 당연히 일월의 냇물은 이게 얼었다가 녹았다가 이렇게 깨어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얼었다 녹았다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 겨울의 어떤 자연물을 얘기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누릿은 예전에는 세상을 누리라고 했어요. 세상을.
그래서 어, 온누리, 이게 온 세상 이런 의미입니다. 세상 가운데 낙원 몸하. 세상 가운데 태어난 이 몸은, 그러니까 화자의 몸을 얘기하는 거야. 몸은 홀로 렬서. 이거는 혼자 렬서는 뭐냐면 살아가는구나, 지내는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 냇물은 따뜻한 이제 이월, 삼월이 되니까 봄 기운이 오니까 겨울에 냇물이 꽝꽝 얼었다가 스르 녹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해서 냇물이 따뜻해지는, 온도가 높아지고 어, 뭔가 생기가 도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나는 이 냇물과 다르게 어떻게 있다? 혼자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냇물은요, 나의 이 화자의 상황을 더욱더 외롭게 하는 대조가 되어서 더욱더 외롭게 되는 어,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자는 여기서 어, 홀로 사는 외로움 또는 고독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